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만드는 것 같아요. 오늘은 타격에 대해서 관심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서 타격에 대해서 공략만 좀 집중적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연습 모드로 들어가서 타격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팀을 고른 후에 타격이 사실은 이 더쇼에서 가장 장벽이 있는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더쇼에서 타격을 잘하게 되면 모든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상당히 <clears throat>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타격에서 제일 먼저 추천하는 것은 이 타격의 이제 인터페이스를 가능하면 어디 있지? 피칭. 예. 이 존 타격을 인터페이스로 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권장합니다. 존 타격 외에도 directional과 pure analog가 있는데 존 타격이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갔을 때는 확실히 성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먼저 타격을 하실 때는 존 타격을 연마해라, 이렇게 먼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또 이거는 좀 별개의 문제인데, 저는 지금 딱히 건들지 않지만 본인만에 맞는 hitting view를 잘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그럼 hitting view는 무엇에 초점을 맞추면 되냐면 결국은 선구안이 잘 구분되도록 볼 스트라이크를 가장 잘 구분할 수 있는 자신만의 hitting view를 선택하시는 게 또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 개인적으로 한 가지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스트라이크 존을 꺼두시는 것을 많이 추천을 드려요. 이게 선이 있으면 오히려 공을 보는데 집중이 안 되거든요. 가상의 선이 보이지 않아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볼과 스트라이크를 구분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는 이제 나머지들은 본인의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존 타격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날라오는 공에 맞춰서 이렇게 게이지를 대고, 인디케이트죠. 저걸 대고 나서 그렇게 타격을 하는 건데, 처음에 이렇게 연습 모드에서 바로 휘두르기보다는 공이 날라오는 곳으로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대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실제 버튼에 손을 올리지 마시고 약간 패드의 어떤 부분에 표면에 손을 대고 내가 이것을 치기 위해서 버튼을 누를 것인지 아닐 것인지를 잘 집중하면서 케이지 그 인디케이터를 거기에 맞추는 걸 먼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 투수가 여러 가지 공을 던질 때 이렇게 거기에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맞추는 연습을 어느 정도 하시다가 이제 만약에 어느 정도 아, 내가 인디케이터가 따라갈 것 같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실제로 이런 거 약간 올려야 되겠죠. 실제로 이제 버튼을 눌러 가지고 타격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한 두어 번만 이렇게 인디케이터를 맞춰보고 나서부터는 이제 배트를 휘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볼이 됐을 때 치면 안 되겠죠. 예. 그리고 가장 이제 또 실력을 늘리는 데 필요한 것은 항상 타격을 하고 난 이후에 좌측에 보이는 앞 타격의 결과를 이렇게 항상 분석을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인디케이터를 잘 맞추는지 타이밍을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한번 휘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과 스트라이크를 잘 구분하면서 일단은 노멀 스윙으로만 휘둘러 보겠습니다. 자, 지금 가운데 오는 거는 바로바로 방망이가 반응해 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건 인디케이트가 항상 따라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인디케이트가 커서가 따라가도록 연습을 하고, 자, 그래서 이제 스트라이크 존이면 치고 아니면 안 치고, 그리고 볼 카운트가 이제 유리하면 또 한가운데만 위주로 노려가지고 칠 수도 있겠죠. 자, 지금은 일단 가운데로 오는 걸 치기는 쳤는데 조금 더 다양한 코스로 공을 한번 던져줬으면 좋겠네요. 자, 한번 던져봐. 자, 요거는 볼이죠. 더쇼는 어쨌든 이 볼 스트라이크 구분이 가장 기본이 됩니다. 아유, 이건 한가운데인데 제가 움직여 버렸어요. 자, 지금 좌우는 잘 따라가는데 높낮이를 잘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더쇼에서는 선구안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또 그거에 따라서 이 체크 스윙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맞춰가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그 R2 버튼을 눌러 보시면 저기 공 구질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 구질들은 나중에 실제 인게임에서 좀 더 그 예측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은 연습 모드라서 뭐 예측은 좀 안 되지만 그래도 아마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 직구 위주로 많이 던질 거예요. 얘가 그 글래스노우가 직구 패스트볼이 가장 주 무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체인지업 들어왔다. 어느 정도 이제 연습이 됐다 싶으면 이제 실제 인게임에서 타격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습은 여기까지 하고, 자, 실제 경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게임에서 한번 그 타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uthern California weather at its best. MLB The Show welcomes you to Dodger Stadium in Los Angeles.
아까 연습할 때랑 기본적으로는 동일한 방법으로 하는데요.
Ought to be a good one here.
조금 이제 실전에서는 구질을 예측을 하면 좀 더 좋은 타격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So now here is Andrew McCutchen, and we are ready for some big time baseball. The left
지금 보시면 4개 구질이 있는데요.
Andrew.
기본적으로 위에 있는 구질이 좀 더 메인적인 위력이 좋은 구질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onfidence 수치라고 해서 각 버튼의 테두리에 보시면 파란색 띠가 둘러져 있어요. 보면 포심 같은 경우는 한 65% 정도, 70% 정도 되는 게이지를 갖고 있고, 슬라이더랑 커브는 절반 정도 차 있죠. 저 자신감이 높을수록 구질의 위력도 좋아지지만 또 던지는 빈도수도 잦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체인지업 같은 경우는 지금 별로 높지 않게 돼 있죠. 그러면 좀 더 포심에 그 다음에 슬라이더 커브에 집중을 할 거고요. 커브 같은 경우는 워낙 느리기 때문에 보고 나서 판단해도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포심과 슬라이더만 잘 구분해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
First pitch on its way.
자,
And he gets ahead here with the fastball, strike one.
그리고 볼 카운트가 너무 나쁘지 않다면 자신 있는 코스가 아니면 버리는 것도 괜찮아요. 자, 커브는 보시면 상당히 보는데 여유가 있어요.
1-1 to Andrew McCutchen.
결국은 이 유저도 멘탈이거든요.
The 1-1.
실제 야구처럼. 자, 구분을 잘해야 됩니다. 하지만 인디케이터 커서는 항상 따라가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지금 오, 이거 시작하자마자 하나 넘어갔네요.
The shot to left field and deep. Look at this.
네.
And out of here. And I mean by plenty.
커서는 항상 쫓아다니고 자기가 자신 있는 코스는 적극적으로 노리는 게 좋습니다.
That ball was crushed.
실제로 저는 이제 낮은 공을 조금 많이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한가운데랑 이제 낮은 공을
It's a solo shot off the bat of Andrew McCutchen. And the Phillies grab a 1-0 lead.
I love the way this lineup's constructed.
노리는데 어쩌다 보니까 첫 타자부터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Right out of the gate, they smack you right in the mouth with one of the better power hitters in their lineup.
자, 지금 이제 세구랍니다.
And he takes them deep right there to set the tone.
자, 지금 직구를 맞았기 때문에 직구의 confidence 수치가 아까처럼 변화구보다도 낮아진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변화구도 비슷한 비율로 아마 들어오게 될 겁니다.
And that'll bring up Jean Segura.
일단 직구를 한가운데 던지네요.
As he will take strike one on the fastball here, no balls and a strike.
바로 휘둘렀어야 되는데 제가 또 변화구에 약간
His lifetime numbers against Kershaw, he's got 2 hits in 21 at-bats.
이거 봐.
Big swing and a miss at the fastball, and he's behind in the count 0-2.
방금 커브가 떨어질 줄 알았습니다.
If you're on the mound right here, you got to trust your catcher and execute.
자, 볼카운트가 상당히 불리하게 됐는데요.
You know who's coming up to the plate.
그래도 계속 골라가지고 볼을 조금씩 늘려나가면 또 기회가 올 겁니다.
Segura behind in a 1-2 count. This is hit high in the air out toward left center.
자, 이거는 빠지나?
Chasing after it is Taylor.
네, 빠졌습니다.
He can't get there in time, and now it hops over the wall for a ground rule double.
자, 지금 체인지업을 공략을 해서 요거는 조금 운이 좋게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아요.
Pretty good swing right there as he drives this ball deep. One hops over the wall, and he can just walk into second base with a ground rule double.
자, 체인지업은 이제 진짜 안 던질 것 같습니다. 직구를 위주로.
Now the first pitch. Bryce Harper stands in as he looks at a called strike.
아, 슬라이더네요. 자, 가능하면 직구를 조금 노려보도록 할게요.
Hey, after that extra base hit, things could go awry. He did it.
그래도 몸이 반응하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He battled right back in his zone with a nice executed pitch.
연습이 잘 돼 있어야 되겠죠? 아, 이거는
Behind with an 0-2 count now. Time for a look at our umpires in this one.
슬라이더가 생각보다 높은 데서 들어오네요.
Working the plate is Carl Dixon.
슬라이더인 걸 알았는데 좀 낮은 쪽으로 들어올 줄 알았더니 또
Yeah, this is an offensive player's dream to have Carl Dixon behind the dish. He is tight on the corners.
He is, D-Row, and listen, he makes you bring the ball into the strike zone.
볼카운트가 몰렸습니다. 커트 잘해야 되겠죠? 네.
Normally, high scoring of games when Carl's behind the dish.
커서만 잘 따라가면 좋은 타자들은 또 커트가 대부분 되니까 커서는 항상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Segura stands at second with no outs.
자, 하지만 이렇게 볼을 골라내면 훨씬 더 좋겠죠.
That misses 1-2.
커트보다도. 볼을 쌓아가야만 기회가 다시 옵니다. 지금 투구수도 노아웃에 12개니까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골라야죠.
And he takes very close to the inside corner here.
자, 사실 이 좌타자가 좌투수 공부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2-2 though.
I know he missed with a fastball right there, but this guy's arsenal, you can't figure out what he's trying to do.
저도 하퍼를 정말 좋아하지만 좌투수는 쉽지 않아요.
He's got a lot of different directions he can
아이고, 이거는 이 커트가 안 됐네.
And a good bite at that slider as he swings through it for the first out of the inning.
커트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너무 타이밍이 늦었네요.
Now to the plate, Rhys Hoskins. And the Phils trying to make this first inning even better here.
커서는 저 정도면 충분히 커트할 수 있는 범위에 들어갔는데,
From the stretch. In tight at 93, ball one.
자, 잘 골라야 됩니다.
From an offensive standpoint, this is where you got to push the throttle right here. You've had a couple hits in the inning. You got a 1-0 count leverage.
아직까지는 한가운데 걸 노릴 만큼의 여유는 되니까.
Let's see if he can gap something.
이거다!
Ball and one strike to the Phillies' first baseman.
아, 좀 높았다. 아. 자, 그렇지.
And he fouls this one off.
아, 이런. 아깝네요. 또 볼카운트가 몰렸습니다.
The 1-2 is swung on and missed.
아이고, 이걸 왜 치니? <laughs> 이거는 제 손이
Got him on strikes.
Boy, that's the best pitch in baseball right there.
이게 치고자 하는 욕심이 있으니까 이 손이 나갔습니다.
Striking that elevated fastball. Every hitter thinks that, hey, they can do something with that, but most of the time, you get the result that you saw right there, a big swing and a miss and another strikeout.
저 타이밍이 엄청 늦잖아요. 저 안 치려다가 친 거거든요. 저렇게 늦었다는 거는.
Alec Bohm is in with 2 away as he takes a ball 1-0.
확실히 게임이지만 야구는 멘탈인 것 같아요. 너무 욕심이 세면 알아서 손가락이 반응을 하고, 또 여유를 가지면 공도 잘 보이고 성적도 좋아지고.
1-0, here it is.
그거를 정말 잘 유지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Swing and a miss, 1-1.
Hey, if he's going to get swings and misses at balls up and out of the zone, he's going to continue to go there.
방금 거는 저는 순간 커브가 떨어지는 걸로 보였는데 또 아니네요. 이거였는데
A little behind on that swing, and now he'll try to shorten up maybe and protect the plate.
커쇼라면 커브가 너무 머릿속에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볼 카운트는 몰렸네요, 오늘.
Ready with the 1-2.
야, 저 들어갔어.
Comes back with a fastball. Strike three called, and the inning is over.
아쉽네요. 자, 하지만 어쨌든 점수를 냈습니다.
But the Phils tack on one more on this solo home run.
안타 2개를 쳤고요. 이 정도면 그렇게 나쁜 결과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이렇게 한번 실전에서 존 타격으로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결국은 공을 잘 구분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항상 커서를 거기에 맞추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 공을 본다는 거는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가져가야만 상대의 실투나 좋은 기대치를 가질 수 있게 되는데, 그럴 때는 또 이 체크 스윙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체크 스윙을 해서 공을 골라야 되는, 특히 이제 discipline이 낮은 선수들은 체크 스윙 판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노멀 스윙에서 동그라미 버튼으로 하는 컨택 스윙을 해서 체크 스윙의 성공률을 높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파워가 있는 사람들이 컨택으로 가도 충분하게 파워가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홈런이나 장타를 많이 원하셔서 컨택 스윙을 안 하실 경우도 있긴 한데, 그것보다는 볼 카운트를 이렇게 조정해 나가기 위해서는 컨택 스윙도 조금은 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존 타격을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들을 많이 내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상대 투수의 구질이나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하셔서 그게 적중을 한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